저희 플랜에이 컴퍼니는 지역 행사 개최 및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기획하고 개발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있는 제주의 행사, 공연, 축제, 지역 마스코트 캐릭터 개발을 중점으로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개발한 다양한 캐릭터가 많은 사람들과 만나지 못하게 되는 점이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특히 캐릭터 상품 개발은 많은 비용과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는데 저희와 같은 중소기업에서 새로운 제품 개발을 진행하는 것은 리스크가 너무 큰 상황이었습니다. 캐릭터 제품 개발을 고민하던 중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제주본부의 신제품 개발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저희의 상상을 현실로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제주 지역 캐릭터를 이용해 다양한 기능성 관광기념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투디 캐릭터를 쓰리디 캐릭터로 재설계할 수 있었고 쓰리디 mockup 지원으로 실제 제품을 보면서 기능성 관광 상품으로 점점 고도화해 갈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저희의 캐릭터가 다양한 상품으로 만들어지는 아주 큰 경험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설계한 네 종의 캐릭터 상품은 확보된 상품 생산 기술, 후처리 기술을 통해 다양한 굿즈로 탄생시켜 매출 증대와 지역 관광 사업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플랜에이 컴퍼니는 투디 캐릭터의 쓰리디 설계 및 시제품 제조 과정을 경험하며 더욱 다양한 지역 관광 콘텐츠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지역 관광 콘텐츠 개발을 향한 그들의 열정, 그 열정을 응원합니다.